네, 안녕하세요. 지병탁입니다. 오늘은 지하 탐방기를 할 거예요. 똑같은 곳인데 좀 색다른 경험을 할 거예요.
야, 네 번째 아니야? 저번 어제 세 번째 했잖아.
세 번째예요, 세 번째.
오늘은 병탁이와 준서와 이재민
네, 어제 탐방했던 그것이에요.
그 다음에 저와 같이 할 겁니다.
네.
지하 탐방 육 회죠 이제?
네, 이번에도 네, 이번에도 영상을 같이 찍고 있어요.
근데 인원이 한 명 늘었어요. 바로 병탁입니다.
저 어제 있었거든요.
뭐래? 영상 찍는 건 오랜만이야.
있었어, 어제. 네, 지금부터 네.
우리 우리 세 시간 남았지?
네, 지금부터 지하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Let's go! 여기서 거기, 여기서 공포보금 들으면서 나 들어가면 짱 무섭겠다.
여기가 공포죠. 어, 깨끼기 오랜만?
어, 어제 봤습니다. 네.
꾀끼기 오랜만이에요.
네.
꾀끼기식 개오랜만.
네, 콘센트가 있네요, 여기. 어.
오늘은 여기 들어갈 겁니다. 이런데. 바로!
네.
들어가는 게 임무이기 때문에 어씨 크고 아름다워.
네, 여기가 네.
너의 크고 아름다움? 하지마.
네, 여기가 바로 그 문제 장소입니다. 네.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나 오줌 마려.
어.
나도. 야, 머리가 죽었어.
네. 아주 재밌는 모험이 될 겁니다. 아, 네. 네, 제 친구 재민이 일단은.
안녕하세요.
근데 난 들어간다고 한 적 없는데.
네, 준서요.
병탁아 인사 좀.
안녕하세요.
저요. 아, 잠깐만요. 제 친구 태훈이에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안녕하세요. 그만 찍어라.
안녕. 너도 카메라 좀.
네. 안녕하세요. 지병탁입니다. 유튜브에 한번 저 쳐보세요.
야, 눈에 뭔가 뭔가 이상한 게 보여.
어! 사람 소리가 들린다.
예, 예, 여기 막 다가오고
조용히 조용히 해봐라. 조용히 해봐라, 멍충아.
여기 뭐 다가오고 있는데?
아, 조용히 하라. 진짜. 아, 전 아시다시피 이건 저는 네, 이번에도 아시다시피 이건 폰으로 찍는 겁니다. 그리고 전 사 학년이에요. 초등학생 사 학년.
저희들 다 사 학년입니다.
네, 목소리, 네, 제 멤버들도 다 사 학년입니다. 네.
저희들은 다 친구입니다. 이 친구도. 내 눈에만 보이더라고.
네, 맞아요. 지금 저희 네 명인데 두 명은
그냥 그냥 빙 돌더니
네.
확대해서 봐.
네, 지금은요. 네, 저희 둘이 지금 네, 두 명, 네 명 있는데 지금 두 명은 같은 같은 반이고 또 두 명도 같은 반이에요.
아, 잠시만 조용해봐. 야, 병탁아 조용히 해봐. 카메라가 뭔가 잡힌대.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어? 카메라에 뭐가 잡힌다? 어? 어, 잠시만.
오!
아, 잠시만.
야, 무서워요! 뛰어요!
야, 뭔가 비음 소리 나더니 갑자기 꺼지네?
애들이 그랬는데 뭔가 잡힌대요.
야야야야, 그냥 영상 꺼졌어.
영상이 꺼졌다고?
네, 좀 이따가 다시 해보겠습니다.
얘가 영상.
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뿅!